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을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제사장을 돕는 레위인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레위인은 어떤 사람이냐? 레위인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이제 궁금할 때가 있는데, 레위인은 자, 말씀을 보시면 오 절에서부터 칠 절 말씀을 살펴보십시다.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하면서 설명합니다. 레위 지파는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뭐하라 했습니까? 시종하게 하라. 그래서 어, 레위 지파는 어, 제사장의 직무를 돕는 자입니다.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그 밑에서 모든 일들을 도맡아 하게 되는데, 칠 절에 보니까 어, 그것뿐만 아니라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 제사장 직무와 또 온 회중의 직무, 어, 제사장과 백성들 사이에서 어, 해야 될 일들을 다 맡아서 처리하는 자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 짐승이나 여러 가지 제물을 들고 나왔을 때 그거를 제물 드리기 합당하게 각을 뜨고 피를 다 쏟아내고 그다음 기름을 따로 바르는 그 엄청난 힘든 일입니다. 그런 일들을 도맡아 하는 존재가 레위인이고, 레위인은 다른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제사 음식으로 그들은 먹고 사는 그런 존재가 됩니다. 어, 자, 칠 절에 보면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레위인은 아론의 제사장 일도 해야 되고 또한 팔 절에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해야 할 일을 대신하는 역할을 감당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 레위인을 바라보고 레위인을 바라보면서 그 레위인을 통해서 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해야 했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를 바라봐야 되느냐? 레위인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왜 레위인을 바라봐야 되느냐? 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죄를 대신 속하기 위하여서 그 모든 어, 제사 드리는 모든 일에 가장 에, 에, 짐승을 잡고 에, 그것을 제사장에게 드리는 그 모든 일들은 누가 다 한다고요? 레위인이 한다. 그래서 레위인을 바라보면서 저거는 누가 해야 될 일인데, 내가 해야 될 일인데 내 대신 누가 하고 있다고요? 레위인이 하고 있다. 예. 성전에서 여러분이 이제 쉽게 생각하면 스스로 말씀을 공부해야 돼. 말씀을 스스로 연구하고 스스로 깨달아야 되는데 그걸 누가 대신해 주고 있다고요? 목사님이 대신해 주고 있다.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을 누가 대신한다고요? 목사님이 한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그런 개념은 또 아니에요. 왜냐하면 모두 다 레위인이고 제사장이에요. 지금은, 지금은 누가 제사장이라고요? 모두 다 목사님이 제사장이다. 이런 말이 없어요. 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우리 모두는 왕 같은 제사장이니까 그 왕 같은 제사장에는 목사만 해당되는 겁니까? 아니죠. 모두 믿는 사람 모두 다 뭐라고요? 왕 같은 제사장이니까 목사님만 제사장입니다. 이렇게 떠벌리는 거는 그건 성경을 잘못 알고 있다. 모든 성도들은 제사장이다. 어떤 제사장이냐? 왕 같은 제사장이다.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것이다.
아멘.
이제 구약시대는 구별하기 위하여 왜 레위인을 왜 구별하느냐? 왜 레위인을 바라보게 하느냐? 레위인이 하는 일을, 레위인이 하고 있는 그 일은 누가 할 일이냐? 예수님이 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해야 될 모든 일을 누가 다 감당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면 돼요.
아멘.
예, 그러니까 구약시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만 바라보면 되느냐? 레위인만 바라보면 됩니다. 레위인이 예배, 제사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고 있었으니까 내 죄 때문에 짐승이 지금 피를 흘리는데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모든 업무를 누가 다 감당하고 있다? 레위인이 감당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레위인이 먹을 것은 당연하다. 그 제사 드리고 남은 부분에 있어서 어, 레위인이 취할 것은 취하는데 그걸 아까워하지 마라.
네, 아까워하지 마라. 왜? 우리 죄 때문에 내가 해야 할 일을, 내가 제사 드리는 모든 일들을 누가 감당하니까? 레위인이 감당하니까. 그래서 레위인을 통해서 누구를 발견하라? 내 모습을, 내가 죄인이다. 레위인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이 뭐라고요? 내가 죄인이다. 그러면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즉 레위인이 예, 그 하는 업무가 뭐냐? 희생, 제사, 제물 준비하는 것. 그 다음에 또 그 제물 드리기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그 섬김, 그런 것들은 바로 에, 제사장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인데 하나님은 너희들은 하지 말고 오직 누구만 하라? 레위인만 하라. 네, 레위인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레위인이 희생하고 섬기는 그 모습이, 예, 레위인이 희생하고 섬기는 그 모습이 바로 누가 해야 될 일이라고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이것이 바로 어, 넘어가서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앞에 이스라엘 앞에 하나님은 레위인을 따로 세워 놓으신 하나님의 뜻이다. 왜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가운데 다른 족속도 많은데 왜 레위인이냐? 그리고 왜, 왜 레, 레위인을 세워놨느냐? 뭐 각자 알아서 하면 되지 않느냐? 뭐 그런 생각도 우리가 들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느냐? 그 짐승의 피를 보라는 겁니다. 어린 양의 피를 보라. 그리고 그 어린 양의 피를 잡고 있는 피 흘리기 제사 드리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레위인을 보라는 겁니다. 레위인의 모습은 누가 기뻐하시는 모습이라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원하는, 원하시는 것은 레위인을 통해서 배우라는 것이다. 그래서 레위인을 보라는 말은 그 하시는 그 업무를 통해서 내가 죽어야 할 죄인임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그 피로 인하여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살았고, 그 다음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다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뭘 봐야 되느냐? 레위인이 하는 일을 봐야 되는데 그 레위인이 하는 일을 완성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누구만 바라보면 된다? 예수님만 바라보면 된다. 근데 구약에 나오는 레위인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예, 계속 뭘 해야 되느냐? 우리가 죄인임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존재하고 있음을 깨닫고, 그 다음에 그 은혜를 레위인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예, 내가 죄인임을 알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낼 수가 있다.
이게 레위인을 바라봐, 레위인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자기가 거만해집니다. 교만해집니다. 자기 생각이 옳습니다. 예, 다른 사람을 판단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무너지게 됩니다. 예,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을, 예, 그리 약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삼으시고 레위인을 세우신 것은 레위인 통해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하나가 되어서 누구만 바라보라고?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아멘.
예, 누구만 바라보라고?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레위인을 세워놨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제사 드릴 때마다 매일 제사도 있고 안식일 제사도 있지만 제사 드릴 때마다 레위인을 통해서 누구를 바라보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사는 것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아멘.
나는 제사를 드림으로 제사 안 받고 제사 드림으로 제사 안 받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겠습니다. 예, 그것이 레위인을 바라보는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예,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우리의 신앙의 기준은 누가 되느냐? 레위인이 되는 거예요. 레위인을 봐야 돼요. 그, 그 레위인의 그 모습을 보라는 말이 아니라 제사 드리는 그 모습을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누구인 줄 알아라. 죄인인 줄 알아라. 즉 이제 지금 시대는 레위인이 없습니다. 예, 생각도 하지 마시고 지금은 누구를 바라보면 된다. 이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 된다. 근데 이제 성경에는 구약 시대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우리가 이제 이걸 깨달으면 되고, 지금은 그 구약의 모든 제사를 단 한 번에 완성하신 분이 집사님 누구예요? 예수님.
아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제사장의 모든 업무를 누가 감당하셨다? 예수님이. 예, 예수님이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셔서 단 한 번의 제사로 완벽한 제사를 드리셨으므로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면 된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된다. 예수님의 희생이 우리의 희생이 되어야 하고 예수님의 섬김이 우리의 섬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살아라 이 말이에요. 이제 누구처럼 살아라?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사랑해야 되는데 예수님처럼 사랑해라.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사랑합니까? 못합니까? 못하지. 예수님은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합니까? 내 이익을 위해서 사랑합니까? 내 이익을 쫓아 이웃을 대할 때가 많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발끝에도 따라가지 못한다. 근데 왜 성경은 예수님을 바라보라, 레위인을 바라보라, 왜 이런 말을 하셨느냐? 그것은 에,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 것을 기대하고 우리 앞에 예수님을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세우신 것은 뭘 깨달으라고요? 우리가 죄인됨을 날마다 깨달아라.
그래서 죄인됨을 깨달은 사람은 예수님 없으면 나는 구원 얻을 길이 없다.
없다.
그러면 누구만 높이겠어요?
예수님.
예수님만 높이겠죠.
아멘.
근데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의 말은 항상 누구 중심이 되느냐? 자기 중심의 말이 됩니다. 예, 자기가 다 해결하려고 해요. 그러나 우리는 생명은 누구 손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손에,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아멘.
우리 딴에는 헌신한다고 하는데 예수님은 자기 몸을 들여 헌신했습니다. 그러니 내 헌신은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내가 뭐 헌신했다고 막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떠벌릴 필요가 없습니다. 거꾸로 물어보면 됩니다. 당신의 헌신은 예수님을 따라갑니까? 기분 좋으면 어떻게? 열심히 해. 근데 기분 나쁘면 교회 일 예, 하려고 해요? 안 하려고 해요? 안 하려고 해요. 예. 그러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니까 절대 교회 생활, 신앙생활 하면서 사람을 의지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우리는 누구만 바라봐야 됩니까?
예수님만.
예수님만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섬긴다고 하지만 예수님의 섬김을 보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예수님의 섬김은 자기 자신을 내드린 겁니다.
아멘.
남을 위해서 희생한다고 했지만 예수님의 희생을 보면 나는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뭘 더 잘하려고 또 잘해서 교만해지라는 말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면 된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십이 절 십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네, 조금 이제 어려운 말씀이 나오는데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처음 난 사람을 장자라고 하죠. 처음 난 자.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계속해서 처음 난 자, 처음 난 자 이런 말이 나오는데 처음 난 열매 이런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뜻입니다.
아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인데 특별히 누구를 택하여? 레위인을 택하여 하나님은 자기 것으로 삼으셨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자, 말씀 한번 보십시다. 예, 예, 레위 앞에 거 십이 절 보시면 자, 여기 보니까 레위인은 누구 것이라?
내 것이라. 누구 것? 하나님의 것. 그는 앞서 말한 대로 어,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우리 모두는 주의 것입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는 누구의 것?
아멘. 주의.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제사장이고 뭐라 그랬어요? 레위인이라 그랬어요.
아멘.
어디 안에서?
예수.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레위인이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흘리신 그 피를 바라보는 자가 하나님의 것이다.
아멘.
그 피 흘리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출애굽 마지막, 자 보십시오. 마지막 재앙은 무슨 재앙이었습니까? 장자 재앙이었습니다. 모든 처음 난 것은 다 죽이던 날에, 잘 보십시오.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만은 죽음을 면하게 되죠.
아멘.
그래서 어린 양이 대신해서 죽었기 때문에 그 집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어, 발라서 살아있는 모든 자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처음 난 자다. 그러면 출애굽 때 마지막 열 번째 재앙 때 그 피를 바르고 살아난 이스라엘 전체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처음 난 자.
아멘.
그러니까 처음 난 자는 장자도 해당되지만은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처음 난 자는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전부 다.
아멘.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처음 난 자, 장자, 장녀 이런 개념이 아니고 어린 양의 피로 인하여 살아난 모든 사람을 뭐라 그래? 처음 난 자라 그래.
처음 난 자. 아멘.
이해가 됐습니까, 집사님? 어린 양의 피 때문에 살아난 모든 사람을 처음 난 자.
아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광야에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새로 태어나고 또 죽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사람들은 누구만 바라보라고 했어요? 레위인만 바라보고 있어요. 왜 레위인만 바라보고 있어요? 왜 레위인만 바라보라고 했나요? 어린 양의 피를 위해서 수고하기 때문에.
아멘. 아멘.
제사, 광야에서 어린 양의 희생을 보여주는 사람이 누구다?
레위
레위인이다. 그래서 이 레위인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을 또 뭐라 그래?
제사장.
처음 난 자.
처음 난 자.
이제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처음 난 자는 어린 양만 바라보는 사람은 처음 난 자. 레위인만 바라보는 사람은 넘어가서 볼까요? 그래서 레위인의 희생 때문에 레위인이 그 어린 양을 잡잖아요. 피를 흘리잖아요. 제사 드리잖아요. 그 희생 때문에 나는 생명을 얻었고 제사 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하고 바라, 레위인만 바라보는 사람을 다 뭐라고 이야기한다?
처음 난 자.
처음 난 자.
아멘.
근데 지금은, 지금은 이 모든 일을 누가 다 수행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래서 오늘날 처음 난 자, 성경에 보면 우리가 처음 난 영생 얻은, 처음 얻은 열매, 예, 이런 말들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 죄사함 받았다고 신앙 고백하는 교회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처음 익은 열매. 처음 익은 열매, 예, 그 다음 볼까요? 처음 난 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아멘.
예, 그래서 처음 난 자는 다 누구 것?
하나님.
하나님의 것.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것이다? 예수, 하나님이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사셨잖아요.
아멘.
그래서 나는 누구 것?
하나님.
하나님의 것.
아멘.
크게 아멘.
아멘.
나는 누구 것?
하나님의 것.
근데 맨날 누구, 누구 것이라고 외쳐?
네.
자기 것이라고 외치며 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누구만 바라보자? 하나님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그래서 하나님의 부름, 우리가 부름 받았잖아요. 부름 받은 것은 처음 난 자로 부름 받았다 이 말이에요. 그 부름 받은 자가 해야 될 일이 뭐냐? 나는 예수 안에서 산 자다.
아멘.
나는 어디 안에서 산 자다?
예수 안에서.
그래서 예수 안에서 살아났다는 것을 아는 자들은 누구만 바라보게 돼 있다.
예수님만 바라.
그러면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에서 그들이 회막을, 그 다음에 성전 지었을 때 그들은 제사장과 레위인을 항상 바라봐야 됐습니다. 왜? 그래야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난 자고 하나님의 것이고, 나는 하나님의 것이니까 내 물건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내가 구제하고, 예, 또 내가 금식도 하기도 하고 내가 믿음 생활 하는 것은, 모든 것은 내가 누구인 줄 아니까, 아니 하나님의 것임을 아니까.
아멘.
네. <coughs> 그 다음 볼까요? 네. 자, 예수님의 에, 희생, 섬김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희생하고 섬기는 모든 것이 나를 살렸다. 집사님 맞습니까? 예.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의 기쁨은 누가 되느냐? 예수님이 된다.
아멘.
예. 예수님이 예수님만 바라보는 자.
아멘.
그 자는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아멘.
왜 우리를 부르셨느냐고요? 누구만 드러내라고? 예수님만 드러내라고.
아멘.
그러면 제사장은 누가 제사장입니까?
우리 모두.
우리 모두가. 레위인은 누가 레위인입니까? 우리 모두가. 그러면 우리가 교회에서 모여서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일을 열심히 하자.
아멘.
최선을 다해서 하자.
아멘.
누구를 높이자? 예수님을 높이자.
자, 아멘.
예. 이스라엘 애굽에서 나올 때 그들은 자기를 대신해서 희생하는 어린 양 때문에 장자가 죽지 않았잖아요. 이렇게 살아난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한다? 처음 난 자.
처음
그냥 광야에서, 광야에서 그들은 예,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지요. 예. 그걸 먹을 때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이 데리고 있던 그 짐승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면서 레위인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레위인을 뽑아서 어린 양의 자리를 대신하게 했다. <clears throat> 근데 지금은, 지금은 그 어린 양 예수님 자리를 대신할 사람이 누구라고요? 바로 성도라 부름받은 우리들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우리를 어느 자리에? 십자가 자리에, 양의 자리에, 죽는 자리에, 나를 드러내지 않는 자리. 누구를 드러내는 자리?
예수님
예수님을 드러내. 그러니까 내 삶이 항상, 항상 누구를 드러내야 된다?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이 예배다. 예.
아멘.
교회 나오라면 사람들이 나오려고 해요? 안 나오려고 해요? 왜 안 나오려고 합니까? 귀찮거든요. 레위인의 희생이 얼마나 귀찮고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안 하려고 해요. 예배 드리는 게 짜증나. 맞지요? 안 나온 식구들 보면 왜 안 나오려고 합니까? 교회 가자 말만 들으면 진절이 나. 예. 근데 택함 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님의 피의 자리에 가야 돼. 성령께서 인도하셔.
아멘.
그리고 누구를 나타내라고? 예수님을 나타내라고.
아,
그 자리가 어린 양의 자리, 레위인의 자리, 예수님의 자리, 이제는 누구의 자리? 내 자리.
아멘.
권사님 누구 자리?
나의
내 자리. 뭘 드러내는 거? 십자가를 드러내는 거.
아멘.
십자가는 나를 드러내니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자리입니다.
남을 더 닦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섬기는 자리다. 앞에 거 보시면, 그래서 양의 희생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살렸듯이 레위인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살리신 것처럼, 그 다음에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살리신 것처럼 이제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살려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드러낼 때, 예수님을 드러낼 때 내 가족, 내 친구, 내 이웃 사람들을 어느 자리로? 구원의 자리로 초청할 수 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 사명은 뭐냐? 예배 사명은 뭐냐? 예, 예수님을 드러내는 자리로 가야 된다.
아멘.
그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자, <coughs> 한 번 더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보여주는 십자가 자리로 부름받은 존재가 레위인이다.
아멘.
제사장이다.
아멘.
이제 이해가 됐죠?
아멘.
충분히 이해가 됐죠?
아멘.
예, 우리가 바로 레위인이다.
네.
제사장이다. 그러니까 레위인은 항상 누구 중심으로?
하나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 할렐루야.
아멘.
자기 삶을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님을 통하여 생명을 주셨고 나는 예수 안에서 산 자가 되었구나.
아멘.
예수 안에서 산 자가 되었으면 누구를 드러내라? 예수님을 드러내라.
예수님을 드러내라.
이것이 이스라엘이 누구 중심으로?
아멘.
레위인 중심으로, 제사장 중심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처럼 이제는 그 일을 완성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
예수님 바라보는 것이 예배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
아멘.
신자는 이러한 역할을 위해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고 내가 제사장이다.
아멘.
제사장은 말하고요, 집사님? 제사장은 누구를 나타내라고?
예수.
어? 예수님을 드러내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레위인으로 제사장으로 예수 안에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생명 얻었고 구원 얻은 것을 기억하고 온 힘을 다하여 예수님을 드러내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